일. 캄보디아 흙수저 신화의 시작. 메콩강의 눈물. 스롱 피아비는 단순한 당구 선수를 넘어 캄보디아와 한국을 잇는 희망의 아이콘이자 살아있는 신화로 불린다. 그녀의 이야기는 드라마틱한 성공 뒤에 가려진 고통과 헌신의 서사다. 피아비는 캄보디아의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메콩강의 흙먼지를 마시며 살았다. 가난 때문에 그녀는 초등학교 육 학년 과정만을 마치고 학업을 중단해야 했다. 책 대신 괭이를 들고 드넓은 논밭에서 땀을 흘리는 것이 그녀의 일상이었다. 어린 나이부터 현실의 무게를 감당해야 했던 그녀의 삶은 캄보디아의 수많은 가난한 소녀들이 겪는 현실의 축소판이었다. 그녀의 삶의 극적인 전환점이 찾아온 것은 이천십 년이었다. 그녀는 당시 오십 대였던 한국인 남편 김만식 씨와 결혼하며 낯선 땅 한국으로 건너왔다. 문화와 언어, 모든 것이 생소한 타국에서의 생활은 외롭고 고독했다. 남편은 아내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당구라는 취미를 제안했다. 이 소박한 권유가 캄보디아의 한 소녀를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로 만드는 운명의 시작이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낯선 땅, 운명적 당구와의 만남과 세배의 노력. 당구 큐를 잡은 피아비는 평범한 주부가 아니었다. 이. 그녀는 당구에 대한 천부적인 재능과 캄보디아 들판에서 갈고 닦은 끈기와 집중력을 쏟아부었다. 처음에는 남편의 권유로 시작한 취미였지만 곧 그녀의 삶 전체를 집어삼키는 열정이 되었다. 그녀는 당구대 위에서 고독을 잊고 공이 부딪히는 소리 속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발견했다. 다른 여자 선수들보다 세 배 더 노력했다는 평가가 공공연하게 나올 정도였다. 피아비의 연습량은 상상을 초월했다. 그녀는 하루 평균 열두 시간을 당구장에서 보냈고 중요한 대회를 앞두고는 하루 스무 시간씩 잠자는 시간까지 쪼개가며 큐를 놓지 않았다. 손에는 굳은 살이 박이고 몸은 피로로 절여졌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그녀의 훈련은 단순한 연습이 아니라 고난했던 과거에 대한 보상이자 미래를 향한 치열한 사투였다. 남편 김만식 씨의 헌신적인 외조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피와 땀의 시간이었다. 삼. 오 개월 만에 쾌거. 캄보디아의 살아있는 영웅으로 등극. 피아비의 피나는 노력은 곧바로 눈부신 성과로 이어졌다. 이천십사 년 아마추어 대회에 첫 출전하며 자신의 존재를 알린 그녀는 이천십칠 년 프로로 전향한 후 단 오 개월 만에 한국 국내 랭킹 일 위 자리를 차지하는 쾌거를 달성했다. 이는 한국 당구 역사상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놀라운 속도의 성공이었다. 그녀는 곧 세계적인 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며 월드 챔피언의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피아비의 성공은 캄보디아에서 국민적 영웅의 탄생을 의미했다. 가난한 나라에서 온 이민자 여성이 한국에서 성공 신화를 썼다는 사실은 절망에 빠진 캄보디아 젊은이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캄보디아에서는 그녀의 경기 중계가 국영방송을 통해 생중계되었고 그녀의 이름은 성공의 대명사가 되었다. 그녀는 단순한 스포츠 선수가 아니라 캄보디아의 자긍심을 드높인 국가적 보물이 된 것이다. 사. 억 소리나는 수입의 비밀 연봉 삼십만 달러의 포트폴리오. 스롱 피아비의 성공은 경제적인 면에서도 역전 드라마를 썼다. 그녀의 주요 수입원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된다. 첫째, 각종 프로 대회에서 거머쥔 상금이다. 둘째, 그녀의 인기와 긍정적인 이미지를 활용한 스폰서십 및 광고 수입이다. 셋째, 한국의 지상파 및 종편 채널에 출연하며 얻는 방송 출연료다. 가장 궁금증을 자아냈던 그녀의 수입 규모에 대해 피아비는 한 인터뷰에서 직접 연간 수입이 약 삼십만 달러 수준이라고 밝힌 바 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수입의 상당 부분이 스폰서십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삼십만 달러를 기준으로 단순 계산했을 때 피아비의 월 평균 수입은 약 삼천삼백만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수치다. 이는 일반적인 한국 프로 스포츠 선수와 비교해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금액이며 그녀가 캄보디아에서 떠났던 흙수저 시절과는 상상할 수 없는 부와 명예를 의미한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과 노력으로 스스로의 가치를 수억 원대 반열에 올려놓았다. 오. 재산의 사용처. 캄보디아에 심는 희망의 씨앗. 스롱 피아비의 재산 수준과 부동산 소유 여부 역시 큰 관심사다. 현재까지 그녀가 한국 내 특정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는 공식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매년 억대 이상의 고정 수입을 올리고 있는 점을 감안할 때 이미 한국이나 캄보디아에 거주할 주택을 마련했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 부동산 재산 수준은 대외적으로 알려진 것 이상일 것으로 추정된다. 그러나 피아비의 진정한 재산 가치는 돈을 버는 데 있지 않고 돈을 쓰는 방식에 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을 캄보디아에 환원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그녀는 수입의 상당 부분을 고국 아이들을 위한 자선 활동에 쏟아붓고 있다. 캄보디아에 학교를 짓고 식수난을 해결하기 위해 희망의 우물을 파는 등 구체적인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 더 나아가 그녀는 캄보디아의 체육 인재 양성 아카데미를 설립하기 위해 이미 부지를 매입한 상태다. 이는 단순한 자선 활동을 넘어 자신이 경험한 스포츠를 통한 성공의 기회를 고국의 후배들에게 물려주고자 하는 장기적인 비전이 담겨있다. 피아비에게 수입은 개인의 사치가 아닌 고국의 희망을 전달하는 통로로서의 의미를 지닌다. 육. 겸손과 헌신의 성공 비결. 남편의 그림자와 대중과의 소통. 피아비의 성공 비결은 세 가지 핵심 요소로 압축된다. 앞서 언급했듯이 하루 스무 시간에 달하는 극한의 연습량은 그녀의 성공이 우연이 아닌 필연임을 증명한다. 첫째, 그녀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인간적인 한계를 넘어섰다. 지치지 않는 헌신적인 노력이다. 둘째, 놀라운 겸손함이다. 세계적인 타이틀을 거머쥔 챔피언이지만 그녀는 한국에서 자신이 운영하는 당구 클럽에 매일 출근하여 직접 손님을 맞고 당구대를 닦고 테이블을 정리하는 허드렛 일을 마다하지 않는다. 최고의 자리에 올랐음에도 초심을 잃지 않고 대중과 가까이 소통하는 그녀의 모습은 대중에게 큰 감동과 신뢰를 준다. 이는 그녀가 재벌 선수가 아닌 국민 선수로 불리는 이유이다. 셋째, 가족의 헌신적인 지원이다. 남편 김만식 씨는 피아비가 오직 훈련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모든 집안일을 도맡았으며 그녀의 든든한 정신적 지주 역할을 했다. 남편의 희생과 믿음은 피아비의 성공 방정식에서 빠질 수 없는 핵심 변수였다. 스롱 피아비의 이야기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오랜 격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다. 그녀는 가난과 언어의 장벽이라는 이중고를 겪었지만 그 끝에 캄보디아의 꿈과 희망을 담아 모든 역경을 극복했다. 그녀가 한국에서 벌어들인 어마어마한 월수입과 재산은 그녀의 성공을 수치적으로 증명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그녀가 그 돈을 통해 캄보디아 아이들의 눈에 심어준 희망의 깊이에 있다. 스롱 피아비는 단순한 당구 선수가 아니다. 그녀는 스포츠를 통해 국경을 넘어선 사랑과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는 글로벌 휴머니스트이다. 그녀의 삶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큐는 앞으로도 캄보디아와 한국 그리고 전 세계를 향해 멈추지 않고 희망의 공을 칠 것이다.